더위를 싹 잡아줄 여름 축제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아, 내 취향이에요.
네, 오늘 이슈 앤 트렌드 주제는 여름을 책임져줄 HOT한 축제들입니다.
와, 그거 진짜 별로예요. 다 하면 덥고 모기 물리고 아유 끈적끈적거리고 아유.
사람도 이거 안 가보셔서 그래요. 음. 정말 최고입니다.
진짜예요?
예.
지금 추천해드릴 축제를 들으시면 오 교수님의 잃어버린 동심을
네.
우와.
찾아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요?
네, 바로 신촌에서 열리는 물총 축제입니다.
아, 이거 나 들어봤어.
들어보셨죠?
아니, 우리나라에서도 해요?
오, 이거 못 봤어요? 이거 한 몇 년 됐는데.
맞아요.
그 유명한 연예인분들도 가서 막 하고.
쏩니까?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냥 뭐 나이, 연령, 성별, 인종 상관없이 그냥 다 쏘는 거예요.
아무데나 쏴요.
그 도로를 다 막아놓고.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 막아놓고.
와. 그래서 처음에는 상권에서 그 저기 파시는 분들이 이거 뭐냐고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네.
싫어했구나.
또 좋아하신다고
어, 다 젖긴 하겠지만.
다 젖죠.
젖으러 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름이니까 금방 햇빛에 말라, 마르잖아요.
아니 이게 원래 태국에서 송크란 축제라고 있잖아요.
맞아요.
치앙마이.
그죠? 어, 그게 이제 한국에도 들어와서.
어떻게 한번 이번 여름에 같이 가시겠어요?
그러시죠 뭐 반바지에 다 준비하고.
아. 네네.
얼굴에는 요거 좀 써야 돼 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야죠.
눈을, 눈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안경 쓰셨잖아요.
물안경이요?
네, 물안경.
패션, 패션.
테러리스트, 패션 테러리스트.
아, 페테네요, 페테.
네.
아, 패션 테러리스트 페테.
첫 소개지부터 우리가 아주 동심에 빠뜨리게 할 만한 장소였는데요. 다음 소개해줄 여름 축제는 어디인가요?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축제는 바로 세계에서 가장 큰 음식 페스티벌 테이스트 오브 시카고입니다.
어.
시카고. 아, 나 이거 들어봤어.
바로 우리 차 교수님 바로 하시네요.
야.
아시는구나.
아우, 이건 뭐. 가보신 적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가보진 못했어요. 아직 여권이 없어서.
아, 미국 여권이 안 나와서.
근데 어쨌든 너 여기 가면 먹을 게 워낙 많으니까.
어.
살찔 게 좀 걱정되긴 하지만.
가봐야죠.
네, 역시 예상대로 차 교수님이 좋아하실 것 같았습니다. 음. 올해 삼십팔 주년을 맞이한 매년 시카고에서 열리는 이 테이스트 오브 시카고 축제는요. 시카고 지역의 다양한 외식 문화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총 칠십삼 개의 부스와 푸드트럭이 있고요. 우리들은 그걸 마음껏 먹으면서 그냥 즐기면 됩니다.
와. 정말 즐길 줄 아는 분들은 식도락가라고 하잖아요.
네.
음.
정말 먹으러.
어.
거기다가 음악까지 함께하는 축제가 있으면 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괜히 매년 삼백만 명이 참가하는 세계적인 푸드 페스티벌일까요?
있어요?
네, 그럼요. 유명 가수들의 라이브 콘서트 무대가 축제 내내 열린다고 하니까요.
와.
춤도 추고 배도 채우는 흥과 맛이 가득한 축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딱, 딱 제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먹다가 좀 배가 부르면 춤 좀 추다가 그리고 또 먹고 계속 먹고.
추다가.
네.
먹는 얘기.
이분 좀 막아주세요. 이분 좀. 아우 정말.
네, 신나는 여름 축제 소개해주신 보미 씨 감사합니다.